네, 안녕하세요. 2024년 5월 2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도 함께 말씀으로 열어가는 하루, 의미 있는 또 풍성한 은혜를 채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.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지는 이제 열왕기상 20장 13절부터 21절 말씀인데요. 어제 본문에서는 자기 힘으로만 어떻게든 해보려는 아합왕의 모습이 보였어요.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는 그 아합왕, 특히 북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고 역사 가운데 찾아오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아합은 하나님을 찾기보다 스스로의 힘과 의지로 싸우려고 했죠. 그러나 역부족이었습니다. 모인 군세가 다 해봐야 7,000명, 7,230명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데 그 인원 가지고 어떻게 싸우겠습니까? 상대방은 그 군마도 있고 마병도 있고 병거도 있는데요. 자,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합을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싸우실 것이라고 알려줍니다. 그러면서 놀라운 제안을 해요. 선봉으로 누구를 내세울까요? 라고 얘기했을 때 청년들을 내보내라 말합니다. 230명이라고 성경에 기록을 하거든요. 230명을 제외한 7,000명 정도의 군세에서 이 230명은 5%도 안 되는 인원이에요. 3천 몇 프로 그 정도 되는 인원인데 그 인원들 가지고 나가서 싸우라니 이게 어떻게 말이 되겠습니까? 말이 안 되는 싸움이죠. 그런데 이 싸움 누가 싸우시는 거예요? 하나님이 싸우시는 겁니다. 자, 말씀대로 움직입니다. 230명 청년들을 내보냅니다. 그런데 소위 말하는 큰 대승을 이뤄냅니다. 방심했던 벤하닷이 230명의 청년들에게 쫓겨서 마병과 병거를 잃고 도피하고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두게 되죠. 자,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게 뭘까요? 230명의 위대한 승리일까요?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230명의 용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성경은 역사 속에서 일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들을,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도 함께 하십니다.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고 오늘을 살아낼 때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도 함께 일하시는, 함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하루 되시기를 기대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